안녕하세요. 아, 이제 벌써 유월 마지막 주가 됐네요. 아, 시간 참 빠르죠? 아, 우리가 쉬지 않고 이렇게 멈추지도 않고 시간이 잘도 가네요. 아, 오늘이 사실 우리가 만나서 종업식 아주 즐겁게 강당에서 했을 텐데, 그죠? 못 만나니까 참 아쉽죠? 예, 그래요. 오늘 어, 이제 잘 해서 이제 이 학기 때는 만날 수 있기를 어, 우리 함께 기도해요. 예. 어, 오늘은 제가 그러면 여름방학 우리 뭐 할까? What are you doing? 당신은 무엇을 할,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하고 물어보네요. 예, 무엇을 하고 있니? 하고 물어봤죠. 그래서 오늘 수업의 제목인데요. 아, 지난 시간에 한 거, 어, 저희가 아마 여행 갔을 때 날씨에 대해서 궁금하다 하면을 한번 날씨에 대해서 공부를 좀 했거든요. 그러면 날씨에 대해서 조금 좀 한번 지난 시간 복습 한번 좀 하면서 들어갈게요. 어, 그래서 지난 시간에 날씨를 묻고 대답하는 거를 했거든요. 그래서 What's the weather like? 하고서 물어보니까 It's raining, it's pouring 하면서 그 날씨는 어떠냐 하니까는 비가 오고 있어요. 아주 비가 아주 억수같이 많이 퍼붓고 있네요 하면서 이렇게 대답하는 거 한번 배웠으니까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음, 제가 다시 한번 하는 거는 항상 이렇게 기억해 두라고 여러분의 기억 상자 속에다 지금 지금 집어넣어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그 다음에 또 날씨가 또 하나 이제 계절을 그래서 그건 한 가지만 했고 어, 계절을 물어 여기 계절이 나왔네요. What's the weather like in summer? 여름 아까 어, 지난 시간에도 그런 소리 했는데 그 잠깐만 여름이 잠깐 무더워지고 있다 그래요. 지구 온난화 때문에 많이 더워지고 있다 그래요. 우리는 우리 환경 지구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다 같이 노력해야 돼요. 나 하나쯤은 대충 살아도 되는 게 아니라 에어컨도 꼭 필요할 때만 쓰고 음식 쓰레기나 각종 쓰레기를 줄이는 거를 항상 생각하시면 참 좋겠어요. 우리가 가장 가까운 게 우리가 일회용 컵 같은 거 안 쓴다고 하면서 잠깐만 컵을 갖고 안 쓰고 거기다 일회용 컵을 쓰는 거 이것도 굉장히 다 지구온난화 한데 하나 우리가 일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환경을 지킬 수 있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후손을 위해서, 우리 자신뿐이 아니라 오늘 살아가는 우리 후손들에게 내일을 좋은 환경, 지구를 지켜주기 위해서는 저희가 선배들이 먼저 솔선수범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름 날씨는 어때요? 그러니까 It's very hot 그랬어요. 아유, 왜 이렇게 날씨가 더운지, 그죠? 음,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어, 여러분들이 좀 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거가 두 가지만 했고요. 어, 오늘 수업으로 들어갈게요. 오늘 우리가 좀 전에 뭐 한다 그랬나요? 생각나죠? 네.
아, 그래요. What are you doing? 하고 물어보는 걸 했네요. 아, 이제 우리가 이제 여러분 두 달 동안 여러분들 뭐 하고 있을지 한번 어, 제가 더 더듬어 볼까요? 아, 어떤 사람은 그냥 누워서 빈둥빈둥. 전에 어떤 친구가 그래요. 전화가 와가지고 나 뭐 하냐고, 넌 뭐 하고 있어? 그리고 서로 물어보니까 방콕으로 네팔로 여행을 다닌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게 뭔가 그랬더니 방에 콕 들어박혀서 방에서, 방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걸 보고 방콕 그리고 네팔로, 어? 네 발로 왔다 갔다 <laughs> 그러면서 이렇게 서로 웃은 소리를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What are you doing 하면서 우리가 너 어, 무엇을 하고 있니? 그러면 저 오늘 나는 무엇을 하고 있다라는 표현을 배워가지고 어, 현재 무엇을 하고 있다는 상황을 말할 수 있도록 오늘은 공부를 할 거예요. 왜냐하면 너, 뭐, 너, 너 무엇을 하고 있냐고 물어봤는데 뭐라고 말을 할지 모르겠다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어, 우리가 아는데도 답이 빨리 안 나올 때가 참 있어요. 그래서 뭐를 하고 있는지 한번 어, 도, 볼까요? 예, What are you doing? 그랬는데 너 뭐 하고 있냐 그러니까는 뭐라고 그래요? I am eating. 아, 뭐 먹고 있네요. 예, 또 누가 뭐 먹고 있다 그러니까 나도 뭐 먹고 싶을 때가 있죠. 예, 그런데 여기서 What are you doing? 그랬어요. 그러니까 I'm eating 그러고 얘기를 했네요. 아, 우리가 그래요? 그럼 또, 뭐, 또 그러면 뭘 먹고 있는지 모르지만 어, 다음에 또 무슨 말이 나온가 한번 볼게요. 음. 아, What are you doing? 너 뭐 하냐? 그리고 물어봤어요. 그러는데 여기서는 What's he drinking? 그는, 그는 drinking, 마시는 거 무엇을 마시고 있느냐고 물어보네요. 아, 그래서 He's drinking coffee. 그는 커피를 마시고 있어요. 하면서 얘기를 했네요. 아, 다음에 또 어, What's he, what's she eating? He와 she만 바뀌었네요. 아, 그 여자는, 그녀는 무엇을 먹고 있나요? 좀 아까 뭐 먹고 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무엇을 먹고 있을까요? She's eating bread. She's eating bread. Bread 뭔지 아시죠? 예, 빵. 아, 그래서 그녀는 빵을 먹고 있네요. 어, 아마 그 빵을 좋아하나 봐요. 밀가루 음식 좋아하는 사람들은 빵을 그 주식으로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밥을 먹어야 돼요. 그냥 빵보다는 밥이 좋더라고요. 음, 그래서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What's she eating? 그녀는 무엇을 먹고 있냐 물어보니까 그녀는 빵을 먹고 있다 그랬어요. 영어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What's she eating? She's eating bread. She's eating bread. 예, 이렇게 해서 어, 그녀가 빵을 먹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봤네요.
다음에 What's he doing? 그러니까는 그는 무엇을 하고 있냐 그랬죠? What's he doing? 그러니까는 he's reading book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무엇을 하고 있냐고 물어보니까 그는 책을 읽고 있다고 그러네요. 아주 좋은 취미가 있는가 봐요. 어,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고 어, 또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What's he doing? 네, 다 같이 What's he doing? He's reading book. He's reading book. 다 같이 한번 He's reading book. 그 reading book은 뭐 여기다 he 대신 she를 넣어도 되고 뭐 I am reading book. 내가 책을 읽고 있다고 해도 되고, 그죠? 아, it's 그는 책을 읽고 있다 하면서 아, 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he나 she나 이렇게 뭐 I, you, 너도 네가 책을 읽고 있다. 뭐 이렇게 다 같이 you are reading book, 너는 책을 읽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해도 되겠죠. 그죠? 어, what's he 대신 he 대신 이 주어를 어, 여러 가지로 어, 인칭, 일 인칭, 이 인칭 이렇게 바꿔서 우리가 말해도 어, 응용을 할 수가 있어요. 영어는 어떻게 한 문장을 알면은 거기에다가 많은 것을 이렇게 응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오늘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는 또 뭐라 그랬어요? What's Tom doing? Tom은 뭐를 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 주어 저기가 Tom이냐, 아, he냐, she냐 그 차이는 있지만 또 여기서는 Tom이라고 이름을 했네요. What Tom doing? What Tom doing? 그랬어요. 그러니까 Tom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어? 그러니까 he's sleeping. 어이구, 그는 잠을 자고 있네요. 아이고, 피곤했나 보죠? 예, 그래서 he's sleeping 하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he's sleeping 하니까 어, 그래? 어, 그 잠자고 있군요. 어, 우리가 어, 이렇게 해서 뭔가를 하고 있다는 것을 응용하는 거는 많은 것을 응용할 수가 있어요. 또 다음에 또 무슨 말이 나오는지 그 우리가 what 무슨 where 무슨 뭐 how 그래서 여러 가지 그 의문사가 나오는데 요거 한 번만 오늘 짚어보고 넘어갈게요. 어, what's는 what is의 준말이라는 걸 여러분들 다 알지만 그래도 한번 더 되새겨 보면 좋겠죠. 제가 여러 번 what's는 what is의 준말이다, it's는 it is의 준말이다 하는 거를 여러 번 수업에 나왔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기억하시는 분들은 다 기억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의문사에는 지금 보통 우리가 그 신문을 할 적에 누가 언제 어디서 하는 식의 육하원칙이 있듯이 의문문에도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who는 누구? Who is it? 그 누구야? 이렇게 물어보죠. When 언제 갈 거야? When 언제? Where 어디에? Where are you going? 어디 가냐? 그러죠. 그래서 where 많이 나오죠. What, what, How, how, 어떻게, 얼마나 그런 뜻이죠. Why, 이거는 이유를 물어보죠. 왜? 왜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 의문이, 의문사가 꽤 여섯 가지가 요거는 기본적인 의문사죠. 물론 이렇게 그 우리가 뭔가를 물어볼 때 영어에서 보통은 주어하고 동사하고 바꿔서 동사가 앞에 나오고 is there 이렇게 이렇게 주어하고 동사 이렇게 바꿔서 의문으로 나가는 수가 있는데 보통은 이 의문사를 여섯 개를 많이 주로 쓰게 됩니다. 우리가 그런 건 좀 잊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어, 그래서 어, 조금 전에 제목으로 돌아가면 What are you doing 할 때 어떤 대답을 우리가 주로 할 수 있을까 하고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clears throat> What are you doing? 그랬어요. 여기 우리가 보통 What are you doing? 그렇게 안 하고 이제 말이 좀 예, 영어로 좀 굴르죠. 그러니까 What are you doing? 하면서 이렇게 좀 굴르죠, 말이. 그래서 What are you doing? I am eating. 나는 뭔가를 먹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누군가가 나에게 What are you doing? 하고 물어봤을 때 응답할 수 있는 말들을 몇 가지 제가 찾아봤어요. 그래서 I am eating. 나는 뭔가를 먹고 있다고 얘기를 하죠. 그 뭔가 말하기 싫으니까 그냥 eating. 나 먹고 있어. 뭔가 먹고 있어 하고 그냥 I am eating만 했네요. I am playing piano. 나는 피아노를 치고 있어 하고 얘기를 하죠. I am playing piano. 그랬어요. 또 여기다가 보니까 I'm reading book. 좀 전에도 얘기했는데 그 I 뭐 his 뭐 이렇게 she's 하고 여러 가지 앞에 주어 동사가 바뀔 수는 있어도 어, reading book, 책을 읽고 있다. 그러니까 나도 나한테 물어봤으니까 나는 지금 책 읽고 있다. 이렇게 응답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I am going home. 나는 지금 집으로 가는 중이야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그래서 거기 네 가지 단어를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고 다음 장 넘어가 볼게요. 음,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무엇을 하고 있냐고 물어봤을 때 응답할 수 있는 종류를 이렇게 한 가, 그 찾아본 거예요. 음, 그래서 I am eating. 예, 다 같이 한 번 더 I am eating. I am playing piano. I am playing piano. 다음에 또 여기는 피아노 친다 그랬어요. 그랬고 어, I am reading book. I'm reading book. 다 같이 reading book은 아시잖아요. 책을 읽는 거. 그러니까 다 같이 I'm reading book. 예. 다음에 I'm going home. 그랬어요. I'm going home. 예, 집으로 가고 있다고 그러죠. 그래서 우리가 요 말은 우리가 평소에 누군가가 나에게 물어봤을 때 쓸 수 있는 말 중에서 몇 가지 봤고 또 어떤 게 있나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여기서도 저기 누군가가 나에게 What are you doing? 하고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는 Studying English 그랬어요. 아, 영어 공부하고 있다고 그러네요. 아우, 대단하시죠? 어, Studying English 했고요. 다음에 어, working now. 나 지금 저 일하는 중이야. 뭐 근무하는 중이라든지 일하는 중이라든지 working now 이렇게 말했네요. Watching 티비. 어, 나 지금 텔레비전을 좀 보고 있네. 어, 그래요. 우리가 뭐 집에 있을 때 아무, 어, 심심풀이 뭐 아무것도 할 일 없을 때 티비를 자주 켜게 되죠. 그래서 watching 티비 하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보면 taking picture. 사진, picture가 사진인 건 알아요. 뭐 taking picture 이렇게 하면요, 어, 사진을 찍는 거. 어, 사진을 찍고 있어. 나 지금 뭔가에 아주 기, 중요한 게 있어서 사진 찍고 있어. 아니면 우리가 가끔 가다 보면은 어우, 이거 너무 멋있는 글귀가 있네. 그걸 잊어버릴까봐 사실 저희가 거기서 메모를 할 수도 없고 그거 다 기억이 안 되잖아요. 그럼 사진을 딱 찍어서 남겨놓죠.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은 지금 taking picture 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위에서부터 어떤 말이 있는지 다시 한번 그 생각해 보겠어요. 어, studying English. 예. 아우, 영어 공부를 하고 있다고 그러죠? 예. 여러분도 그런, 그런, 지금 영어 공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지금 현재 우리 예, 공부하고 있는 여러분에게 전화 가서 너 지금 뭐 해? 그러면 어, 아, I'm studying English. 나는 영어 공부하고 있어. 하면서 아주 자랑 좀 한번 해보세요. 예, 참 아, 상상만 해도 기분 좋지 않아요? 이왕이면 뭐 다른 공부도 아닌데 아우, 영어 공부를 한다는 거 멋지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다시 한번 I'm studying English 이렇게 하면 됩니다. Studying English. 예. Study는 study는 그냥 공부 그러는데 공부를 하고 있는 거죠. 영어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studying English 이거 잊지 마시고 이거 그냥 평소에 막 써먹으세요. 예, 이거, 이거 알아두면 아주 유익한. 그래요. 그 다음에 working now. 어? 현재 일을 하고 있다는 거. 뭔가에 또 어떤 뭐 근무 중이라든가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Working now. 예, 다 같이 working now. 또 어, 여러분들이 뭐 흔히 하는 거 watching 티비 그랬어요. watching 티비도 있지만 여기다 watching movie 해도 되고 뭐 영화 보고 있다고. 그다음 이 티비 대신 다른 거 뭔가를 보고 있는 거를 어, 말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자, 내가 응용하면 참 좋겠죠. 뭐 그다음에 여기다 보니까 taking picture 그래서 여러분들 사진 요즘에는 뭐 스마트폰에 그 저기가 참 잘 돼 있어가지고 사진이 화질도 좋고 선명하게 잘 나와서 다 사진작가 같아요. 옛날엔 그 사진기도 꽤 비쌌던 것 같은데 그러면서도 그 사진 제대로 못 찍으면 막 흔들리기도 하고 막 제대로 안 찍힐 때도 꽤 많았어요. 너무 어둡거나 아니면 초점이 흐리거나 아니면 구도를 잘못 맞춰서 한쪽을 뭐 다리를 잘랐다 허리를 잘랐다 하면서 그런 경우가 참 많았어요. 요즘은 여기 스마트폰 안에 싹 들어와가지고 다 화면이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사진작가 같아요. 음, 그래서 이 사람도 taking picture 하면서 사진을 찍고 있네요. 근데 여기서 보면 요 외에도 우리가 뭐 나 지금 수영하고 있어 그러면은 swimming 하고 하루도 그럴 수도 있고, 그죠? 그러니까 뭐 walking now, 뭐 watching 티비, 그러니까 swimming, 영, 어, 나는 수영을 지금 하고 있다든가, 뭐 playing soccer, 그러니까 나는 지금 축구하고 있어. 어, playing tennis, 테니스를 하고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 영어를 잘 하려면 거기다가 응용을 막 해보세요. 그러면 응용하는 대로 내가 잠깐만 늘어요. 여러분이 고생하고 시간을 거기다 보낸 만큼 내 실력도 그만큼 정비례해서 올라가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항상 모든 면에서 좀 더, 어, 그 영어를 배운 사람과 이 시간을 함께 한 사람과 아닌 사람의 차이가 있을 거예요. 네, 오늘 여러분들이 방학 중에 그 서로 전화를 해서 한번 서로 한번 물어, 이거 본 사람끼리 한번 물어보세요. What are you doing? 그러면 그 사람이 아, I'm studying English 그러면 아, you 짝짝짝 하고 하면서 칭찬도 좀 해주시고 어, nice, wonderful 하면서 상대 칭찬도 좀 해주시고, 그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그 일학, 우리가, 우리가 오늘 유월 마지막 수업으로 이거 종강식도 있고 그러는데, 아, 사실 또 이렇게 유튜브지만 여러분과 이렇게 같이 했던 시간들이 또 벌써 이렇게 추억이 돼가고 있네요. 그래서 다음에 우리 이 학기에는 칠, 팔월 방학을 하니까 두 달은 수업이 없어요. 그렇지만 구월부터 다시 수업을 하는데 우리는 내일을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있, 있지만 그러나 이 학기는 대면 수업을 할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소망하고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어, 여러분들 그동안에 공부하시는 분, 열심히 하신 분은 굉장히 열심히 하셨고, 어떤 분은 어, 오늘은 해야지 하고 오늘은 들어왔다 또 어, 아유 오늘은 시간이 없으니까 다음에 또 보지 뭐. 근데 다음에 봐도 돼요. 이 유튜브라는 거는 여러분이 또 공부할 수 있고 또 공부할 수 있고 복습할 수 있고 얼마나 참 우리 문명의 얘기를 많이 만끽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들 옛날에 선생님 한번 수업 끝나고 나면 어디서 제 방을 들어요. 요즘은 내가 듣고 싶으면 뭐 녹음도 해놨다 듣고 남이 막말하지 그 녹음해놨다가 남한테 흉도 보고 막 재밌는 세상이죠. 그러니까 우리 문명의 얘기를 좋은 데 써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은 훌륭한 대한민국의 시민이라는 거, 주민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여름방학 동안 건강 조심하시고 이 학기 때는 그냥 어떻게 해서라도 우리 교수님도 만나고 학생도 만나고 우리 대학생 여러분을 못 만나니까 제가 수준이 약해지나 봐요. 저는 대학생 여러분을 너무 사랑하거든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예, 우리 좋은 시간, 함께 했던 시간 우리 추억하면서 유튜브 늘 다시 한 번씩 살펴보세요. 그러면은 저도 또 거기 얼굴이 나오니까 여러분 저도 기억하실 거예요. 예, 그래요. 그렇게 생각하고 오늘은 여기서 수업을 마치고 아쉬운 대로 이 학기 때는 제가 조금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과 함께 대면 수업하기를 함께 기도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아, 예. See you next time. 다음에 만나기로 하고요. Have a nice day. 그래서 제가 Have a nice day 하면 뭐라 그랬어요? Thank you, you too. 당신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 잘 지내고 있지? 그러는 영어 How's it going? 그럼 어, it, it's, it's okay. 아, 좋아. I'm good. 어, 이렇게 대답할 수 있으면 더 좋겠어요. 쉬운 거라도. 예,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만나요.